네, 안녕하세요. 청옥션입니다. 오늘 또 인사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저기 옹정년제 한번 투채 매병을 한번 가지고 나왔으니까 한번 우리 소장가분들 매니아분들 한번 잘 보시고 저 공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잠깐만요. 설명해 드릴게요. 다름이 아니라 이 투채 매병인데 드물 거예요. 많이 보지도 않고 우리가 예를 들면 뭐 도록 같은 건 많이 봤지만은 음, 높이는 이십사 점 오, 뭐 요 지름은 뭐 사 점 오고요. 밑에 한번 저기 될게요. 밑 지름 아 십일 센티미터네요. 밑에 지름은. 근데 이 왜 이걸 가져왔냐면 우리가 보면 투채 많이 봤지만은 저희도 이 특히 이 세필로 그렸다지만 투채는 항상 얘기하잖아요. 일단 청화로 먼저 천삼백 도 구운 다음에 밑, 밑바탕을 한 다음에 다시 이제 유약을 발라가지고 한 팔백 도로 다시 구워가지고 또 이것도 묘묘하게 나온다고 하잖아요. 그, 그 나름대로의 뭐 아까 얘기했잖아요. 법랑도 있고 투채도 있고 분채도 있고 나름대로의 그, 그 좀 뭐랄까 멋이라 할까 그런 게 나타나는데 왜 투채 이 매병을 가졌냐면 매병이 좀 튼해 더 흔하지 않아요. 우리가 보면은 많이 봤지만은 이 투채 매병이 흔하진 않아요. 보다시피 예, 유약도 그때 유약으로 보시면 이게 자세히 보시면은 아니 돋보기 같은 걸 보면은 약간의 이 보면은 우리 유약에 보면은 조금 터, 터졌어요. 그러니까 그때 당시 이제 예를 들면은 좀 다시 이제 밑바탕은 청화를 밑바탕 군 다음에 그 유약을 발라가지고 그 이제 여러 색이겠죠. 뭐 황, 황, 노란색, 뭐 파란색 여러 가지 색을 이제 유약을 바르다 보면 그 예를 들면 소성하다 보면은 약간의 오래 지나면 또 터지고 세월이 흔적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이 간지도 한번 보세요. 간지도 요걸 잘 보세요. 우리가 간지 보면은 대충 그 청화로 잘 새겨졌잖아요. 보면은 어떤 때는 이 잘 보시면은 이 색깔도 청화도 여러 가지 색깔이에요. 간지가 보면은 대충 옹정년제인데 어떤 때는 이 색깔이 틀리다시피 이거는 고색, 이 청화색으로 바탕을 해가지고 그렇게 같이 구웠기 때문에 요거 잘 보시고 한번 봐주세요. 그리고 이 청화 그 바탕으로 보면은 이 지금 이 청화로 그 그림 한번 봐보세요. 너무 잘 그렸죠? 진짜 뭐 그 지금 뭐 사진 찍은 거나 마찬가지 같을 거예요. 우리 저 매니아분들도. 이 그만큼 이런 도자기는 확실히 이 관요급이라 벌써 틀려요. 이 만든 그 자체가 너무 아름답고, 그러니까 이런 거는 우리 항상 그러잖아요. 우리 매니아분들 보여드리는 것은 공부되라고, 많이 공부되고, 이런 도자기를 확실히 이제 지나가다가도 아니면 뭐 보다가도 이런 기물은 자꾸 보다시피 많이 보면은 그 공부가 돼가지고 우리 매니아분들한테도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. 아무튼 간에 이런 걸 잘 보셨다가 내가 보여드리는 것은 이런 거 기물을 자주 보고 많이 보면은 우리 매니아분들도 좋은 이득이 남고 또 좀 부자가 되니까 항상 자주 보시고, 우리 청옥션에서 이런 도자기가 많구나 하는 것을 내가 보여드리는 것은 자꾸 보시라고, 좋은 기물은 볼수록 우리 저기 소장과 매니아분들은 조, 좋은 거니까 항상 잘 보시고 이 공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우리 청옥션 오셔가지고 한번 뭐 물어보시고 한번 뭐 내가 뭐 간단하게 말씀하면 너무 많이 하면은 또 우리 소장과 매니아분들 또 지겨우니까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리니까 궁금한 거 있으면 오시고 방문해 주세요. 그럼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